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생이부인이에요. 요즘 성남 모란시장에 천국보다 아름다운 다육이들 꽃들이 활짝 피었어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장구경 가요. 어우, 너무 이쁜 꽃들이 많지요? 다들 이쁜 꽃 고르시느라고 바쁘셨어요. 여기 이분은 이 꽃을 찾으시려고 성남을 다 뒤지셨는데 여기서 찾으셨다고 되게 기뻐하시더라고요. 너무 이뻤어요. 별꽃이라고 사장님이 그러시던데 어, 이게 계속 꽃이 피고 지고 또 피고 그렇게 꽃이 많이 핀다고 해요. 이쁘지요? 와, 색깔 너무 이쁘지요? 호접난인데 이거는 좀 특별하대요. 제작을 해갖고 갖고 와야 돼서 가격이 좀 있다고 해요. 요게 사만 원이래요. 옆에 분홍색은 만 원씩이.
아가씨는 이쁘니까 가져가면
둘 다 너무 이쁘네요.
얘는 저
아, 요것도 많이 보던 거지요? 여기 호접난은 다 오천 원씩인데 와, 정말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싸고 너무 이쁘고 거실이나 베란다에 갖다가 놓으면 집안 분위기도 너무 좋아지겠죠?
아니요, 꽃이요.
아, 꽃이.
이런 데서 자꾸 나와.
음.
이거 끝까지 나오고 또 나와.
너무 예뻐.
다육이 진짜 많지요? 고르는데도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종류별로 너무 많아서 아, 구경하는데 눈이 정말 호강이에요. 다육이가 식물 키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키우기 좋다고 해요. 그렇게 크게 까다롭지 않아서 많이들 키우시는 것 같아요. 햇빛을 크게 안 봐도 어, 잘 죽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해서 다육이를 어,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종류 많네요. 너무 이뻐요. 요것들은 개당 삼천 원씩. 꽃을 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아지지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면 잘 커요. 많이 나오고 원래. 조그만 거에서 내내 피는 겁니다. 오천 원 가져가세요. 만 원짜리 오천 원. 자, 만 원, 천 원. 삼천 원짜리 있어.
어우, 너무 이쁘네요. 여기도.
자, 일 년
일 년 내내 꽃이 핀다고 하는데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저도. 가격들이, 어, 화분당 뭐 삼천 원부터 있더라고요. 삼천 원에서 뭐 구천 원, 만 원 종류별로 틀리겠지요? 아, 다육이가 제일 많았어요. 이 집은 한 개에는 이천 원이고 세 개에는 오천 원에 가져가라고 하시네요. 진짜 저렴하죠? 아, 너무 이쁘네요.
구문초 오천 원 받나 얼마지? 삼천 원.
어, 월동하는 수국도 있고요. 칠천 원씩.
달리아 걔 팔천 원까지 드려요.
아, 정말 눈이 호강이에요. 야생화들도 삼천 원씩. 진짜 저렴하고 너무 이쁘네요.
이거 뒤에 있는 거? 이거 만 삼천 원짜리 지금 만 원에 드리고.
카네이션도 있고. 오늘은 이렇게 성남 모란시장에서, 어, 꽃들하고, 어, 화분, 다육이 이렇게 한번 영상 담아봤는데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성남 모란시장으로 따뜻한 날씨에 장구경 한번 오세요.